이거 갈문폭.
오케이.
다이나?
어.
이거 센 용모가 올 것 같은데?
맞아.
용모 괴롭히자. 용모 센 죽어라. 괴롭히면 될 듯?
오케이. 창폭 배제하고 용명 아니 창폭 빠지면 용명 죽여야겠다.
응. 용모만 계속 죽여 그냥. 야, 이거 에방 아무도 안 먹어줬어.
오케이 석계 차가 올라와 보자.
야,
아,
갈문폭 안 맞았어. 갈문폭 안
들어오겠다.
매점 나왔다. 매점 나왔다.
맞았어.
매점 나와
비쇼폭
갈문폭 안 맞았어.
있어.
하나만 까줘.
매점 나와 있어요.
어디야?
나와 있어.
매점 나왔어. 매점 나와 있어.
비쇼폭.
야, 이거 에방 먹혔는데?
비쇼폭이네.
이거
아, 창에 갈문 앞.
하나, 둘, 셋.
폭.
나 쏘아돌 해볼게. 샷다운.
나이스.
갈문 다운.
나이스.
센터리.
야, 나 센 나갈게. 센 나갈게.
센터리 다운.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몰라?
아니, 씨발, 폭 같은 뭐야?
어.
삐롱 다운.
나 매점 먹어놨어.
일단 비랑땅.
센 사운드 또 있었던 것 같은데?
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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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쇼.
아예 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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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
매점 앞에 필.
피쇼드네 매점. 피쇼드네 매점. 나이스.
다운.
피설하면 돼.
그래, 삐쇼 삐쇼.
피설하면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몰라.
와우, 거드렸게.
오호.
와, 권 오빠 뭔데?
다 뚫었는데.
매도무비 나왔어? 유아다 유아.
<laughs>
아니 창폭이 없던데 방금? 누가 체크했지?
나 이번에 창에서 쌤 바로 열어볼게.
예. 근데 이번에까지 안.
안 보였어. 나 삐쇼. 아니 근데 야, 배추주인 P80.
<laughs> 끝나게 끝나게.
와, 뭔 폭이야.
스나 안 나와 있는데.
매점 아직 안 나왔어.
나왔다.
아, 뭐 떴다.
야, 센멀리 폭 갈게.
갈문 다운, 갈문 다운.
아, 나 필 됐다.
땅.
나이스.
아, 미안. 아, 나 죽었다. 야, 근데 뭐야, 센멀리 하나, 센멀리 하나,
체크에 용역이 있을 텐데.
야, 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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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
오른쪽? 덕계 오른쪽, 덕계 오른쪽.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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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덕계 매점 잡아주러 가야지.
내 바로 앞에.
어디가 덕계 어디로 가? A로 가야지.
아, 매점 있네, 매점, 매점.
예?
아, 피백, 피백, 피백.
아,
아, 왜 불배로 뭔 불배로 빼고 불어.
근데 덕규도 센 오른쪽에 있어서 가라고 했던 건데, 아, 뺐네, 저걸. 도망갔네. 그러면 용모?
이거 배추진이 삐롱폭 가요, 삐롱폭.
센전 오긴 해? 센전 안 오는 거지.
아니 와요 와요.
아, 왔었어.
오겠다.
폭, 그냥 갈면 폭.
아니 얘 근데 왜 자꾸 매점 나오는 게 안 보이냐? 이미 나와 있나 또?
센전 있다, 온땅. 센전 온땅.
아.
샘포가 안 맞고.
예설테스나 같은데?
아, 가볼게. 아, 필, 센전 필!
센날개 피반.
잡으러 가볼게.
피반이야 피반이야 온땅 피반.
따다다다, 온당 따.
체크 조심 체크
매점
아, 야, 이거 피로,
조심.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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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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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피로, 전진이야.
아.
아, 야, 센 나왔는데? 아, 뭐야.
야, 저거 조금 낮추자.
아니, A 설 때까지, A 설 때도 A 설 때 있어.
너무 크다.
A 설 때 있어.
전진이야. 뒤치스나, 뒤치.
나이스, 매점 다운.
나이스.
어디 다운이야?
체크 있어.
B부대 뒤에서 나였어.
나이스.
전진이었어, 피로, 전진.
B부대 뒤에서 나였어.
2대2.
뭐야?
뭐야, 사운드, 센 사운드, 센.
센인가 언더인가?
아, 반샷.
한샷.
아, 반샷. 아.
매점 간다.
갈문 앞, 다시.
매점에 하나 못 찍었어.
매점 있어.
매점 P40 라플.
이게 40반이야.
요영이가 안 보여? 아, 왔다.
왔다.
아, 까비.
와.
오.
어우, 까비.
와, 개맞은다.
야,
<laughs>
아.
천천히 해보자, 이거. 천천히. 천천히.
아.
오케이.
가라앉혀, 가라앉혀.
반샷 오반데.
가라앉혀봐.
<laughs>
천천히.
이거 체크 뿌이기 형님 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맞아. 용모가 A 빼고 와. 체크해서.
삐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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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정면 열렸고.
센이 온당 형이고.
매점 매점 쓰나 매점 쓰나.
응.
아, 폭 잘못 갔다.
뒤에서 났어.
매점 갈고 갈고.
야, 들어온다. A, 폭파. 비켜, 미안. 뒤. 아.
아. 아.
아.
야, 근데 이거
이게
헤드 아니었으면.
네.
에방이, 아, 나 혼자인데 내가 폭 오면 답이 없어.
온강량까지.
아, 뭐 어쩔 수 없죠.
더 들어와야 되는데.
아니 나 근데 뭐 나도 헤드 쳤는데 나도 똑같이 헤드 맞아가지고.
<laughs> 그니까, 아, 근데 에방 단독은 빡세다.
까비, 까비.
아, 부대디,
이거 꾸이 개피.
삐부대디, 삐부대디, 삐부대디.
피부대디.
비부대디 70?
꾸이 개피. 체크.
이거 그냥 B,
삐스나도 있다며.
에방
개나 캐야 될 것 같은데?
예.
어디든 가도 돼.
에방 다시 먹을까?
네, 에방도 라플인데.
어디로 갈 거야? 여기 지금
에방 라플
에방 라플.
목표 있다.
P70 P70 본당 오빠.
온당령, 온당령.
내 앞에 앉아.
필인데 저 던질까요?
안.
너가 타, 너가 타. 덕계 너가 올라가. 왼쪽 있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이거
상패스 빠르게, 상패스 빠르게, 상패스 빠르게.
빨아먹자.
아, 늦었어.
뿌이 개피, 뿌이 개피.
배현이 매점 사운드! 안에 있는데? 매점 사운드 나는데?
아니 사운드 뭐야? 나도 하나 들어.
매점 앞에 아니야? 사운드 있었어. 아, 있다.
일단 저 개피, 저 개피.
나이스.
안 보여.
나이스.
체크 하나 있어요. 체크 있어, 체크 있어.
체크 개피랑 누나
체크 개피.
아, 다 뛰쳐나왔다.
천천히.
나올 텐데?
천천히 해보자.
누나 에방이야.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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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누나 에방이야.
용민 천천히, 용민 천천히.
사운드 센 사운드 우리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우리 매점이에요.
창.
나이스, 센 다운.
나이스. 개피 다운.
창창창창.
상패스 누나.
나이스.
스나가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용혁이 안 보여, 용혁이 안 보여.
얘 몰라, 얘 몰라. 스나 안 보여.
막설 할게.
예, 우리
우리
불배 조심.
빼는
깍두기 쪽 설.
깍두기살 깍두기살 깍두기살.
근데 깍두기 안쪽이라 센서리라 생각하면 돼요.
나 안 했어.
하나 돌자. 오케이, 용민 날개로 돌자. 이거 매점 위주로, 병인이 형.
왔다, 왔다. 반샷, 반샷, 반샷.
와 필 필 필.
사운드 있네. 어디야?
센멀리, 센멀리.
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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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말리 센말리.
온다.
센멀리 피해. 오케이, 시간 쓰자, 용민아.
나이스.
나이스, 좋다.
센 날개예요, 날개. 날개 쪽.
센 날개로 가겠다.
필이야.
병인이 형 글로 가겠다.
보고 있어, 다 보고 있어, 다 보고 있어. 어차피 뭐다, 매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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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용민이. 좋았다.
이걸 근데 다 빨려줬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야,
천천히.
오.
누나 뭐 브레이크 없던데?
그니까.
예, 침착하게.
<laughs>
에방에 창에 매점화까지.
옵니다 하면서 오던데.
처음에 피서나 열어요.
어허.
폭, 갈문폭.
하나 다운이야.
나이스. 뛸게, 뛸게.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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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바로 가도 돼.
아,
매점 있어, 매점.
야, 이거 B간대, B간대. 에방 빼봐.
잘못 갔다.
에방 위험해.
매점, 매점 있어, 매점 있어.
나 뺄게. 폭파 왔었어.
이 머리로 와. 덕후야 머리로. 머리로.
야, 매점 사나 나왔어.
더, 더.
매점 사나 나왔어.
B 머리로 가자, 머리로 가자.
머리로 와봐.
센 다운, 센 다운, 센 다운.
네, 갈게요, 갈게요.
센 하나 다운.
나이스.
B부대 뒤 다운. 나
설,
매점 다 라스트 매점이야.
실각설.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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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설할 거면 하고, 설할 거면 하고.
실각설, 실각설, B 실각설.
피셔 봐. 응.
했어, 했어. 나이스.
어디서 폭 갔다. 나이스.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네.
흰둥이 매점 계속 나온다.
확인.
예. 근데 처음에 나오는 건 못 막아.
이거 센터 관리 할게요.
아, 내가 턴이 안 돼서 매점폭을 못 가져.
갈문폭 처음에 하시지?
괜찮아요. 바로 안 나와 어차피.
콩 맞은 거 없고.
매점 안 나왔어. 매점 안 나왔어.
잘못 앞에 폭 안 맞았어.
애설대 스나 조심. 애설대 스나 조심.
나 하나 더 깐다. 나 하나 더 깐다.
야, 날개 다운, 날개 다운.
나이스.
날개 다운이야?
애설대 스나 같은데 애설대 스나?
애설대 스나 다운.
일단 나이스.
애설대 스나 다운. 몰라, 어떻게 까는지 몰라. 야, 센멀리,
센 다운, 센 다운, 센 다운,
센 나온 것
센멀리,
센 다운.
나이스.
오른쪽.
이제 B 가자.
오른쪽 잡았어요.
A 설 때, A 설 때.
아, 삐가자 삐가자 삐가자.
A 설 때, A 설 때, A 설 때.
오른쪽 잡았어.
애설대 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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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삐
야, 센멀리, 센멀리,
피 없으면 실각설 올려버려.
야, 삐 묻었어.
체크로, 체크로, 체크.
실각 올려.
삐소리 삐소리 삐소리.
덕후 실각 올려.
B 만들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실각설이야. 야, 체크 있다.
적배스나.
북야 체크 누나야? 체크 누나? 야, 체크에 불배다.
체크에 적배스나, 체크에 적배스나.
체크에 불배. 체크에 불배 끝.
악어는 내가 볼게.
응.
삐쇼 아예 보는 중.
체크에 불배.
알아서 봐봐. 나 엇박 좀 돌게.
야, 도쿄 왼쪽으로 그거 와, 왼쪽, 센멀리 왔다.
아, 체크 상거리 왔다.
센멀리 왔다.
센머리 잡아줄게.
나이스, 나이스. 불배, 불배. 아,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용혁이 형
나이스.
나이스.
야, 유비 미안해서 어떡하지?
왜요? 대가리 날려서?
<laughs>
에이, 절대 쓰나. 초탄 때렸는데?
<laughs>
몰라, 지나가다 그냥 쐈는데. 대가리 날려.
아마 욕 엄청 하고 있을 거야, 오빠. 걱정 마.
덕규 한번 써.
근데 뭐 아까 쎄서 대가리 다 부셨는데 뭐 어떻게 이미.
아, 그거 맞을만 했어.
아, 폭 잘못 갔다.
아 씨발.
얘 매점 또 안 나왔어.
<laughs>
매점 또 안 나왔어. 매점 또 안 나왔어.
폭.
갈문아 폭 까볼게.
폭 이상하게 깠다.
나올 것 같은데?
어, 폭 잘못.
다운, 다운, 다운. 갈문아 다운.
야, 또 안 보인다. 또 안 보이는데? 아, 잠깐.
야, 어디서 쏘는 거지?
아.
야, 매점 사람 있는 거 같은데?
어, 있어.
예, 그러니까 좀 늦게 나왔나 봐요.
덕규
매점
계속 초반에 안 나오네.
오른쪽은 모르는데 머리로 와봐.
먹어놨어. 그냥 매점 먹어놨어.
머리로 와봐. 기다려봐.
야, 스나 A쪽 갔어요.
덕규 내봐.
오른쪽. 오른쪽 필.
저 B 밀어. 나이스.
나이스.
스나 센이야. 센 멀리 스나였어. 나이스. 비상거리 필.
와, 나이스.
매점, 다운.
어.
애설 때, 애설 때.
야, 매점, A, A,
에설 때 에설 나이스.
야, 체크야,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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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나이스, 나이스. 체크, 체크. 무조건
엘베로 체크
허리야?
덕규 또 실각 올려.
엘베로.
덕규 또 실각 올려줘.
어, 서람대, 서람대, 서람대.
또 실각 올려줘.
나이스. 그냥 잡아, 그냥 잡아.
어, 미안해.
아이 나이스.
나이스. 오라 3자.
문주야, 근데.
응. 어.
아니, 쏘고 미안하는데. <laughs> 쏘면서 미안 이러는데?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맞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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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생각보다 행동이 좀 빨라가지고.
이상한데? 타이밍이 이상한데?
나이스 나이스.
B롱 한번 열고 뺀다잉.
나 에방폭 깐다, 에방폭.
B부대 라플 한 명 와요.
창폭 까줘야 돼.
내가 센정 갈게. 나 말.
저 B 볼게요.
네.
응, B부대 와. B부대 와.
네.
체크, 체크 지를 수도 용모 형이 있다.
언더패스 하나.
야, 에방 돌 개피!
B롱.
동열이 형이랑 흰둥이.
와, 이게 옆에 맞네.
동열이 형도 개피.
아, 씨발. 배추 주인도 있다. 갈문다.
아 미안 나 B 오른쪽 왔어요. 걸렸어 근데.
야, 이거 체크 채워줄 수 있나,
나 푸시 보는 중.
나이방.
용민아?
갈문도
배추필, 배추필.
내가 내
갈문이랑 창, 갈문이랑 창.
오케이, 오케이. 나 매점 가게.
피쇼 피쇼 앞에 피쇼 앞에.
야, 도와줘.
몰라 이거.
나이스 개웃다.
병인이 형 도와줄게, 기다려!
삐롱스나, 삐롱스나.
삐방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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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방스나.
A 둘필, A 둘필이야.
에방 다운, 에방 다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에야다 야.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비방스나, 비방스나,
B방
B방, B방이랑 알아.
비방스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P9 P9 P9.
삐방 오른쪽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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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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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지른다. 삐롱 지른다. 비슈스 앞에 만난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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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방폭 다 맞아주는데? 계속 까야겠다.
오랜만에 또 경험하나 보네.
바로 폭파해.
까다롭긴 해 근데.
동열이 형이랑
그럼 저 오른쪽 넘어갈게요.
용무
유빈이 맞던데?
그러죠.
언더패스. 용무 다시 개구로.
형 때문에 안 찍었어.
야, 용목 바로 오겠다. 야, 나 체크 좀 늦어, 근데.
바로 고고, 바로 고고.
안 맞았어, 잘못 안 맞았어.
아니야 체크 아니야. 체크 뺐어. 체크 뺐어.
아, 뺐어? 오케이.
이거 나 B쇼까지 봄.
있어, A 있어, A 있어.
나 개낙 본다 덕규야.
네.
나 체크 보는 중.
있어, 라플도 있는데?
네.
이거 B쇼 달아요.
에방스나, 에방스나까지, 에방스나까지,
아, 뭔 뽀야, 피마시, 마, 씨.
센 도와줘, 센 도와줘.
에방스나까지.
센 왔어, 센 왔어. 삐숑 몰라.
오케이, 오케이.
B쇼 내가 보고 있어.
알아, 알아. 야, 용모 개구, 용모 개구.
아, 필 있어, 필 있어.
오케이.
배추주인 P40. 나이스.
나이스, 무큐.
에방하다, 에방하다,
B쇼 지금 보고 있어.
아, 하나 더, 하나 더, 스나, 스나 패스.
에방하다, 에방하다.
체크 줘요.
나이스.
용모 개구 칼 B 둘이다,
B롱 10개야 라플.
야, 에이들, 에이들, 에이들,
B 둘이다.
둘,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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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에이들, 에이들, 에이들.
꾸익필, 꾸익필.
아니 뭔 애들야.
에이들 어디로 갔어?
꾸익필이야, 꾸익.
쌤말리포 이재창 패스 이재창 패스
야, 대가리.
필, 필, 필,
이재창 패스.
복수.
P17, P17, 오빠 P17.
필이래.
낚시 조심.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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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임 찍혔어.
에방이야? 나이스.
7, P17, P17.
나다.
나이스.
헤드 바로 복수네.
뭐라. 일라, 일라.
일라 따자.
B 올 때가 됐는데.
그니까, 걔나 칼 때 되는데.
얘기 한번 해야겠다.
나이스 폭.
아, 매점폭, 매점폭. 나이스 폭이다.
매점 폭 가는 건 다운이야.
에방폭 깠어, 병인이 형?
슈팅까지 찍어줄게. 기다려봐.
적배에서 갈문폭.
에방폭 안 맞았다.
창 없다.
덕규 폭 브리핑 해줄게.
네.
그냥 내가 혼자 염.
응.
덕규 피슈딘, 피슈딘 하나, 피슈딘 하나.
하긴.
개구 낙하도 하나. 개구 낙하 하나.
개구 한 대 한 대.
넌 버렸어.
계단 필 다운 하나 더. B롱 하나 더. B롱 하나 더.
아, 필 적배 피 숫자. 적배 피구 배추.
나이스.
아, 피쇼필, 피쇼필,
나이스.
아니 피쇼딘 하나.
피쇼필, 피쇼필!
나이스 포. 삐쇼다 삐쇼다 삐쇼다.
피쇼필이야, 피 20, 피 20.
바로
나 이거
삐 머리 삐 머리 피
B머리.
삐머리, 삐머리, 삐부대.
20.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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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끝.
나스 끝났어. 좋았다잉.
크포 크포 끝내자.
그니까 근데 2박인데 이러면? 아.
말을 안 해도 되니까 체력이 소모가 안 되네.
<laughs>
아직도 그 아드레날린이 안 온 느낌이야.